소개를 직접 해주시죠.
네, 저는 십칠 년 차 카피라이터이자 루나파크라는 웹툰 콘텐츠 만들고 있는 만화가이자 시 쓰는 루나 홍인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아. 아니 근데 나 작가님 이거 tvN의 슬로건 즐거움엔 끝이 없다 이거 작가님이 만드신 거라고.
아, 네. 그게 <laughs>
어, 진짜요?
즐거움엔 끝이
끝이
끝이 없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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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vN.
tvN. 네. <laughs>
이거 작가님 만든 거예요?
아, 제가 썼습니다. 네. <laughs> 어, 네.
오, 그 실제 주인공.
어디 가서 저도 이제 대표작이라고 떵떵거리고 다닙니다.
한 번 쓸 때마다 건 by 건으로 나옵니까?
그러면은 뭐, 뭐 좀 건바이건입니까?
아니면?
아니면
광고 일은 전혀 그렇지 않고요.
아.
저희는 이제 자-, 저작권이 저희에게 없어요. 그래서 클라이언트, 저희는 이제 광고주라고 많이 부르는데 이제 그분들께 귀속되기 때문에 <laughs> 저는 뭐 봉급 받고 땡입니다.
아.
네. <laughs>
명예만 가져가는 거군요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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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만든 카피 즐거움엔 끝이 없는데 내 봉급엔 끝이 있네.
어, 그쵸, 그쵸, 그쵸. <laughs> 네, 명확하게.
아, 요거에 따라 이게 연동이 안 되네.
네. 아, 네, 네. 아주 명확한 끝이 있었죠. 네.
아, 이거 아쉬운데. 아.
하지만 오늘을 비로소 이제 루나 작가님이 이
오, 네.
어.
카피라이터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네요.
그러니까.
그러게요.
아, 즐거움이 끝이 없다.
네.
어, 너무 쓰길 잘한 것 같아요.
아니 진짜요. 아니 그 외에도 이제 작가님이 만든 카피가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.
봄에도 집합 공부, 겨울에도 집합 공부, 첫 단어만 너덜너덜.
겨울에도 집합 공부, 첫 단어만 너덜너덜,
좋은 의자는 많은 것을 바꾼다. 의자가 인생을 바꾼다.
뾰뾰뿅 이런 광고.
아니 이제 이게 저 카피라이터로도 굉장히 잘 나가고 계신데 웹툰을 갑자기 또 이렇게 그리시게 된 이유가.
아, 네. 이게 아무래도 광고 일 너무 좋아하는 작업이고 아직도 애정하지만 저작권이 나한테 없고 내 거라는 실감이 잘 안 되고 클라이언트가 명확하게 있는 일이니까 조금 더 나만의 창작을 하고 싶다?
음. 음.
이런 욕망이 좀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이제 일기툰, 뭐 공감툰 이렇게도 부르는 일상 만화를 매일매일 그려 올리기 시작했습니다.
어.